안녕하세요. 옆집한의사 으니언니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건강을 위해 반신욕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40, 50대 구독자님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우나 가기 힘들어서 반신욕으로 대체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반신욕은 두한족열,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 하는 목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의학에는 상열하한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머리로는 열이 뜨고 명치 및 하체로는 차갑게 느껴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마 오랫동안 머리를 굴린다든지 스트레스로 오랫동안 마음을 끓는다든지 갱년기 호르몬 변화를 겪고 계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머리로는 피가 몰리면서 열이 뜨는 듯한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뒷골이 당기고 혈압이 오르는 듯한 느낌도 들고 또 가슴이 화끈거리거나 얼굴이 쉽게 뜨거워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명치를 기준으로 가슴 위쪽으로는 열감이 느껴지고 명치 아래로는 차갑게 느껴지는 증상을 가리켜서 상열하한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머리로 뜬 열을 밑으로 내리고 차가운 기운을 위로 올려서 온도를 맞춰주는 것을 수승화강이라고 하는데 두한족열 역시 이와 비슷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반신욕으로 하체를 따뜻하게 해주면 수축되었던 혈관이 열리며 하체로 혈액순환이 되고 상대적으로 머리로 몰렸던 압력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과열되었던 머리도 차분하게 식혀지는 것 같고 가볍게 땀도 배출되면서 체내의 독소와 노폐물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피부도 촉촉하고 윤기 있게 됩니다. 근육과 혈관을 이완해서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신욕은 20-30분은 넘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간혹 사우나를 즐기는 여성분들 중에 반나절 이상 땀을 과하게 뺀다거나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1시간 이상 매일매일 반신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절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몸이 많이 마르고 건조하고 허약하신 분들은 시간과 횟수를 더더욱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체내에 수분이 충분한 상태에서 가벼운 발사는 몸의 순환을 돕고 오히려 윤기 있게 하지만 안 그래도 체내의 수분이 바싹 말라버린 상황에서 이걸 과도하게 쥐어 짜내게 되면은 몸이 오히려 건조해지고 말라버리게 됩니다. 땀으로 체액이 과량 손실되면은 오히려 체온이 떨어져서 반신욕을 한 후에도 몸이 시리다거나 춥다고 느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나른하다를 넘어서서 기운이 빠지거나 어지러움을 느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신욕을 할 때에는 약간의 따뜻함을 느낄 정도의 온도에서 팔은 물속에 넣지 말고 명치 아래까지만 잠기게 한 번 할 때 20, 30분까지만 일주일에 3회 이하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과도한 땀 빼기는 살을 빼는 게 아니라 몸에 있는 진액을 쥐어짜는 겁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게 되면 안 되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사항을 꼭 유의하시고 건강한 방법으로 반신욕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